라인 짜증나는데. 또 넘어왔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호호호호. 이거 우리 코병이 남는데? 왜 이렇게 다 넘어왔어? 누구 그럼 오늘 요거 한 시간만 하고, 한 시간만 하고요. <clears throat> 나왔다니까 인권. 페르시아로 깔짝 해보고 그거 한 시간만 해보고 마치자. 죽어봐야 되니까. 축구를 봅시다. 섬 넣어줘야 되고. 43. 뭐야, 여기 비싸. 아, 여기 땅이 좋아서 비싸구나. 97점? 많이 못 주네? 많이 못 주는데? 근데 여러분 오스만 정교하지 마세요. <laughs> 그냥 이거 오스트리아 하세요. 내가 해봤는데 정규 오스만을 내가 두 번 해봤는데 짜증나. 아, 순위 오스만도 그렇고 짜증납니다. 그냥 오스트리아 하세요. 편하네, 오스트리아가. 세계 정복 하시려면 특히 괜히 딴 걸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냥 1.17이나 1.15 버전으로 신롬 만들어서 때리세요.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편하잖아. 매우 편하잖아. 게임 익히려면 오스만이 나쁘진 않지.
게임을 익힌다고 생각을 하면은. 아, 패치 아직 안 됐어요. 한 시간만 할게. 30분 남았네. 깔짝깔짝 하다 보니까. 코 만들었고. 여기가 왜 안 박히니? 53점. 그러면은 나는 잠깐만. 잠깐만. 팀으로 못 때리고 순나라 때려야겠다. 순한맛 순나라. 어허허허. 순한맛 순나라. 무슨 맛일까? 이러고 개종, 개종, 개종. 네, 브란덴 할 거예요. 블란덴으로 할게요. 블란덴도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네, 브란덴 하겠습니다. 발람이 안 잡죠? 브란덴 내가 멀티 할 때 한번 해봤었나? 멀티 할 때 한번 하고 안 했던 것 같은데? 달리 자움프로 못 건너오겠지? 성직자 losing power. 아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러시아는 병력이 어디 있길래 왜 이걸 안 막죠? 페르시아를 패고 안 올라가니? 이상한데? 왜 이걸 안 막을까? 독립하게. 아, 이게 농민이구나. 아, 민족주의자도 있는데 왜 안 막을까? 응? 아, 개정문을 잃었다고? 개정문을 잃었다고? 조금만 더 공성하면 됩니다. 조금만 더 해라. 순나라? 또 촉수해야지 뭐. <laughs> 네. 그래서 여기 싸움 끝날 때쯤 바뀌겠죠? 외교, 행정이 너무 남는데? <clears throat> 아우. 목이 아프다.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나는, 근데 수에즈는 먹어야 되잖아. 수에즈는 먹어야 일로 연결하는데. 비잔티움이랑 상관없을까? 수에즈 우선 수에즈만 먹어볼까? 수에즈만 먹고, 요거 라인만 있고. 11점. 네, 과학장 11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렇게 먹고, 조약 취소. 안 되네요. 돈 뜯고. 끝났다. 아, 판도가 점점 이뻐지고 있어요. 판도가 이뻐지고 있습니다. 요거 그냥 더 이쁜 판도에서 주자. 팔자. 잔티움에게 팔자. 아, 지금 못 파나? 싸움 중이라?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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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자. 팔아버리고. 땅 이었고, 요새 없애고, 반란을 잡아야 되는데, 반란을 잡으러 보내고, 브란덴 할 때요. 보헤미아 동급 먹고 하는 게 좀 편하겠죠? 예. 원래 보헤미아는 신흥 국가 중에 좀 사이즈가 있는 나라면 무조건 뽀유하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초반에 뭐 패치마다 다른데 브란덴이랑 보헤미아랑 라이벌 관계만 안 띄우면은 결혼하고 하기가 어렵지 않으니까. 근데 어차피 브란덴으로 할 때는 신롬 만드는 거는 좀 포기하고 가야 돼서 그냥 독일 만들고 프러시아 만드는 게 편해서. 이거 잠깐만 군사 쪽을 가야 한다고 했지. 질 갑시다. 질. 질 가고 외교에 외교기술 플러스 2. 승천 비용까지는 찍어야 되거든요. 서양 국가 중에, 서유럽 국가 중에 보헤미아는 그냥 뽀유하고 시작하라고 만들어놓은 국가야. 폴란드도 그렇고. 물론 이제 신롬 밖의 국가가 뽀유하기 좀 힘들지만 신롬 안에 있으면은 할만하죠.
순나라, 순한마 순나라. 순나라 때리고. 순나라는 다 먹어도 러시아가 여기를 안 치겠지? 다 먹고. 또 너무 러시아가 많이 먹으면 정교회이기 때문에 개종하기 힘들단 말이야. 적당히 먹고 먹게 해주고, 나는 그냥 명나라를 다 짜서 먹고. 포르투갈 명분 끝났어. 반란, 자동진압, 자동진압. 얼른 내려가네. 자동진압 하려고 했더니. 아, 여기 뭐야? 비잔티움 분권주의자가 떴네. 민족주의자 언더 어택. 같이 싸워주고, 잡고 싸워주고 올라오고, 넌 더 내려오고. 이제 러시아가 막으러 왔네. 또 어디가 있던 거지? 얘들이 약해요. 약하기 때문에 툭툭 치면 됩니다. 툭툭툭. 툭툭툭 쳐주면 돼요. 오케이. 선교사 있는 거 어디야? 호탄? 호탄 빼고 만들고 만들고 57. 순나라 다 먹으면 50점 내로 끝났으면 좋은데. 31 45 됐다. 아름답네 점수가. 다디랑 기잖아. 근데 일로 온 걸로 봐서는 통일권 얻었다는 얘기죠. 기를 패러 갑시다. 그리고 다디도 갈 수 있나요? 다디도 갈 수 있네. 다디로 패러 갑시다. 빨리 끝내야지. 도망갔고. 심심한데 쉬지 말고 맘룩 투니스나 한번 때리라고? 코어는 박힐 테니까. 아, 저 맘루크 투니스 코어가 여기 있나? 없죠. 맘루크 코어 남았는데 투니스 코어가 없어. 여기 있네. 하나 있네. 여긴 박았네. 여기는 못 박았고. 잠깐만. 어디 어디 못 박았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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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군데, 일곱 군데, 여덟 아홉 11군데. 이거는 좀 케어해줘야 되겠는데?
잠깐만. 페르시아. 그리고 이거 어떻게 막 끌어가지? 배들 내가 병력을 좀 뽑아가지고 52개니까 40. 아, 52개가 여기 섬에서 나오는 거야. 30, 40 뽑고 배를 이게 이제 한 번에 드랍하려면 52보다 이상 있어야 되죠. 50, 60, 60년대? 아, 상륙할 거라고? 그럴 때가 기다릴까? 어느 세월에 상륙하냐 근데. 잡았고 49점. 완전 합병이죠? 아직 협상은 안 됩니다. 뭐 이런 거 그냥 땅 하나 요 정도 남기고 먹어도 돼요. 협상 안 해주면. 굳이 다 먹을 필요 없으니까. 완전 합병 점수가 좀 더 높거든. 자기가 요거치가 멸망당하는 거니까. 57에 이렇게 먹으면은 예, 딱 100 안에 들어가겠는데. 됐나요? 예, 이렇게만 먹죠. 41, 57이니까 98. 아주 좋아. 이제 명나라를 치려면은 우리 애들이 졸개 애들이 있어야 되는데, 졸개 애들 어떻게 일로 부르지? 러시아 통행권? 요거 땅 팔죠? 아, 그냥 먹여주면 되겠다. 비잔티움에다가 에우바섬, 로도스 섬, 크레타 섬까지.
아, K구나, 여긴 또. 그랬다. 그랬다. 됐죠? 자동진화. 성직자. 아, 20분 남았는데, 자, 스페인이 언제 끝나지? 3년. 뭘, 어디를 좀 더 패야겠는데? 심심한데? 40, 3, 5, 개종. 아, 뭐야. 잠깐만, 미안해. 뭐가 자꾸 급한가 봐. 뭐가 자꾸 오는데? 별거 아닌데? <laughs> 자, 교회 기능의 정지. 아, 안정도 있으니까 특학 받고 경영적 영향력. 어순하게. 우리는 이렇게 올라가야겠다. 티무르 휴전 끝나면 티무르를 먼저 치고요. 아, 근데 1년 차인데 다 1년 차이네. 이라크. 이라크를 먼저 칠까? 이라크 명분이 있으니까 이라크 먼저 칩시다. 성전으로. 이라크 치고, 요거 반란 맞고, 안 넘어오잖아. 이거 뭐야. 아, 시끄러. 뿌뿌 뿌뿌. 그거 바뀌었고, 나머지 92점. 종교 재판관 위신 받읍시다. 아니, 반란이 터지니까 반란 막는 거? 신학자?
지금 몇이야? 우리가 0.21. 높진 않은데. 아니, 놔둬도 돼. 얘들이 막아줘. <laughs> 반란은 얘들이 막아줍니다. 여기나 이거 잊지 말고 신놈이나 넣자. 이거 또 까먹는다. 신놈 넣고, 신놈 넣고, 신놈 넣고, 신놈 넣고. 네, 비잔티움 신놈입니다. 우리가 먹고 부활시켜줬죠? 신성해졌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좀 아씨, 왜 이렇게 반란이. 자동진압, 자동진압, 진압, 진압. 이거 내 생각에 1750년이면 다 끝날 것 같아. 짜잘한 애들 빼고. 명나라까지 1750년까지 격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명나라가 더 안 쪼개져도 좋다. 심심할 때마다 패면 되니까. 브루노 폰 카펜버크. 명예. 어우씨, 명예 이거 얻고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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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야. 아깝다. 이가 98이었는데. 아이야, 아이야, 아까워잉. 자, 지금 과학장이 88%. 23tech의 행정 능률이 하나 더 올라가니까 23tech 찍고요. 그럼 이제 이 비용이 좀 줄죠? 아마 한 60 정도로? 66. 66이고, 이거 협상하면은 24. 그럼 딱 되지? 다 내가 먹을 거야. 오케이. 임무도 깨졌고, 향신료 수입을 늘린대. 뭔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받아놓습니다. <clears throat> 오스만은 속국 아니에요. 적국입니다. 적국. 아, 이거 뭐야? 이거 왜 안 잡어? 맘룩. 잠깐, 다 나왔나? 나왔구나. 이걸로 잡아야겠다. 지휘관 하나 만들고, 군사 남는데 지휘관 뽑기를 하나 쓸까? 배는 113개. 맘룩이랑 협정 끝났구나. 맘룩이나 정리하자. 아, 명분이 없어. 잠깐만, 만들어 줘야지. 그러면은 비잔티움이 만들어 줄 거예요. 만들어 주라고 하고, 우리는 여기를 좀 이어서, 이렇게 이어서 러시아 명나라 좀 갈 수 있게 인도 좀 뚫고.
개종. 비잔티움 그거 만들었고요. 지금 과학장이 만들고 만들고. 오늘은 딱 스페인만 딱 끝내자. 스페인만. 어제 찜찜했거든. 스페인은 못 끌어들여가지고 스페인만 딱 편집시키고 끝냅시다. 휴전이 끝나게 다 됐으니까 그냥 돌려주자. 어차피 이거는 예, 영토 반환 빨리 해도 이거 쌓이니까 빨리 올려놓고 그라나다를 이제 때리면 돼요. 원래 이제 때리기 직전에 부활하는 게 좀 더 좋은데 굳이 뭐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 아우 반란이 58. 요거 이제 드랍 되겠지? 52. 이기겠지 설마? 이길 수 있을 거야. 섭정 안 된다니까. 나 이거 있어가지고. 우리 아이디어가 좋아요. 어디 갔어? 이거 새 후계자 가능성 높이다. 이거 있으면 섭정 안 떠. 후계자 되게 잘 뜹니다. 후계자 안 죽어요. 잡았어. 그런 거 보니까 오스만도 떴다 저거. 근데 그때는 종교가 순위가 아니어서 그랬나? 종교여서 그랬나? 오스만 섭정 떴었지? 100점. 중상주의. 주변 분권 잡아주면 좋지. 자치도가 올라가니까. 예, 굳이 가만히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clears throat> 튜니스. CB는 없지만 패고. 부패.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이 5.54. 이럴 때 세금 징수 한번 해주고. 세르비안 35. 근데 바쁘다 왔다 갔다 하느냐고? 키프러스 승리. 개종, 개종, 개종. 개종 원페이스 되겠는데? 개종력이 좋아가지고. 여기도 드랍. 이성장군이 있네요. 신롬 어떻게 하면 빨리 만드냐고요? 예, 제 방송 보시면은 그 궁금증에 해답이 있습니다. 아, 스페인 끝났다.
스페인을 먼저 패러 가야겠다. 스페인도 그냥 눌러놓을게요. 아, 영토자, 클랜 만들어야지. 아, 이거 우리 성전명분 있으니까. 아, 이거 자꾸 까먹어. 바다조브. 근데 이거 아마 유튜브에 내일부터 올라갈 겁니다. 근데 나 그렇게 빨리 만든 편은 아니고 한 1600년 안에는 됐는데, 빨리 만들면은 운 좋으면은 한 1500년 중반에도 만들 수 있을 것 같던데요. 뭐 헝가리 자연 상속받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1500년대 중반까지도 가능해요. 콘타지 인더스트리. 병력이 분산되고 있네. 튜니스를 안 때리고 우왕좌왕하는데? 그치. 왜 그럴까? 반란이 어디 있나? 코어 만들었고. <clears throat> 자연상속받는 조건은 나라 크기랑 외교기술. 우선은 같은 동군인 상태는 당연한 거고, 확률은 나라 크기 차이가 좀 필요합니다. 로도스 끝. 여기 수도에다 드랍을 해야겠다. 오, 얘들 완전히 상륙 깡패인데? 43. 스페인 클레임 만들었고, 스페인을 때려놓을게요. 아, 싸우겠지 뭐. 때려놓고. 아, 튜니스도 그냥, 튜니스도 다 먹여줄게요. 트렘센까지 해서 그거 만들었고. 자, 이거 빨리 좀 하고 스페인을 패서 편입만 시키고 오늘 마치자. 5분 남았다. 아우, 나도 맨날 1시간씩만 방송하면 좋겠다. 꿀인데? <laughs> 아, 10시간씩 방송하는 분들 진짜 존경스러워. 왜냐면 내가 놀면 모르겠는데, 저도 이제 한 아침에 나가서 한 9시쯤에 돌아와서 조금 씻고 바로 방송을 키는 거라 되게 겁나 피곤합니다.
근데 또 희한하게 쉬는 날은 방송을 안 하게 되더라고. 그냥 쉬는데 열중하게 되더라고. 또 그것도 그래. 바쁜 게 좋은 것 같아. 자기 일 하면서 불안정 좋은 거 받아야겠다. 너무 방송하는데 게임하는데 목숨 거는 거보다는 일할 수 있을 때 일하는 게 노는 거보다는 건설적인 것 같아요. 그래야지 집 밖이라도 한번 나가보지. 집 밖도 안, 우리 병력 한 40만? 저번에 한 40만이었는데 50만원 늘었네. 50, 80만이네? 다 하면 80만 정도 되네요. 스페인이 한 10만? 스페인이 한 10만 정도 되고. 어우, 자음프루가 여기까지. 점점 정리가 돼가고 있다. 자, 명나라는 1000명 아직 있어요. 좀 패가지고 내가 1000명 잃게 해줄까? <laughs> 좀 패야 될 것 같은데. 튜니스도 역시 먹여줍시다. 비잔티움에게. 억지로 토하더라도 강제로 먹여야 될 것 같아. 요거 이렇게 바깥쪽을 위주로 좀 먹일까? 안쪽 바깥쪽. 너무 쪽수로 먹이지 말고 해안가 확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확실히 먹는 게 중요하니까. 그래도 점수가 의외로 많이 안 들어가네. 33%. 그러면 비잔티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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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잔티움 요놈 잡고 극적인 통화 개혁을 했대요. 인플레이션 얻었네요. 그냥 안정도 얻자. <laughs> 안정도 1차 그냥. 안정도는 이제 얻을 방법이 되게 많아서 교황한테 얻으면 돼서 괜찮습니다. 그거 인접해 있어야 합니다. 전쟁 세금 한번 징수하고 개종 잡았고 재방송. 그라나다를 먹으면 되죠. 아, 오늘 발음도 안 된다. <clears throat> 그라나다. 하나, 둘, 셋. 세 개만 먹으면 되죠? 아니면 해안가니까 먹을 수 있을 수도 있어요. 한 번에. 아, 날씨가 이제 좀 건조해져가지고 입 주변이, 예.